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께 일교차가 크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했는데 일주일 사이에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진 것 같습니다. 찬바람이 쌩쌩 부는데요. 증시에도 찬바람이 쌩쌩 불었죠. 어, 그만큼 경제지표라든지 또는 주 이벤트에 대한 일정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면밀하게 좀 챙겨봐야 할 시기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항상 매월 첫째 주간이 고용 관련한 데이터들이 집중되었다면 두 번째 주간은 물가와 관련한 데이터들이 많이 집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지표들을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우리 당장 다음 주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어떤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가와 관련한 데이터들이 대거 발표가 되는데요. 일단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목요일날 발표되는 미국의 구월 소비자 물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앞에 보면은 미국의 생산자 물가가 발표가 되고요. 그 뒤로는 중국의 소비자 생산자 물가가 발표가 될 예정이다라는 것까지 챙겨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연준 위원들이 다음 주에 상당히 많은 발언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화요일 날 보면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현재 연준 주요 인사들 중에서 가장 비둘기파적인 인사이고요. 그 다음에 닐 카시카리 같은 경우에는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인데 여기는 가장 매파적인 인사입니다. 이런 위원들의 발언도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런 연준 위원들의 주요 발언 내용들 중에서 가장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기대 인플레이션과 관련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기대 인플레이션과 관련한 부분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뭐냐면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발표가 되는 뉴욕 연은의 소비자 기대 조사라든지 또는 금요일에 발표 예정이긴 하지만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 지수에 나오는 내용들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가라고 하는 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어, 기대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유가와 상당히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유가는 이렇게 올랐지만 기대 인플레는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거든요. 약간의 괴리가 좀 발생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괴리가 축소가 되는지 또는 기존의 방향성처럼 동행하는 모습을 보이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일정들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주 후반부터 시작되는 실적 시즌입니다. 특히 어, 다음 주 금요일에 미국 제이피모건이라든지 시티라든지 웰스파고와 같은 대형 은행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챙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금 유가 마, 말씀드리긴 했지만 간밤에는 오 퍼센트 넘게 급락하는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는데 다음 주에 오펙이라든지 뭐 아이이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원유 시장과 관련한 보고서를 월간 단위로 발표하는 것들이 나온다라는 것까지. 그리고 또 하나, 아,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수요일 날 나올 예정이긴 한데 요게 시장에서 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까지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휴장 일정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월요일에 한글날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컬럼버스 데이라고 해서 휴장을 하긴 하는데 좀 달라요. 채권 시장만 휴장이고요. 증시는 열립니다. 그까지 체크하시고요. 좀 더 depth 있게 내용 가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아마 이번 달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얘기를 듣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베어 스티프닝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는 미국의 국채 금리와 연관이 되어 있는 용어입니다. 이 베어 스티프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채권 시장의 용어인데요. 기본적으로 채권 수익률은 장기보다는 단기가 이렇게 이제 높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반대되는, 역전되는 현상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있기도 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장기가 이렇게 내려오고 단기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장단기 금리 차가 역전되는 현상들이 과거에도 이렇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요게 빠르게 이렇게 정상화되는 과정, 그러니까 다시금 단기 금리는 내려오고 장기 금리는 올라가는, 또는 장기 금리보다는 단, 어, 장기 금리보다는 단기 금리보다는 장기 금리가 더 높게 올라가는 현상들이 나올 때 베어 스티프닝이라고 하는 현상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보면 최근 들어서 이 속도가 좀 더 빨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 가장 대표적인 게 십 년물과 이 년물 간의 차이를 우리가 보거든요. 그런데 지난 칠월 중순 또는 연초 부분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장단기 금리 차이가 백 비피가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는 대략 약 삼십 비피, 마이너스 삼십 비피 수준까지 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걸 지금 잘 봐야 하냐면, 왜 잘 봐야 하냐면, 과거에 지금 이렇게 동, 앞서 동그라미 쳐져 있는 구간들을 보면 이 당시가 팬데믹 상황이었죠. 팬데믹 상황이었고 이 당시가 글로벌 금융위기였고요. 이 당시가 닷컴 버블이 있었던 거죠. 닷컴 버블이 있었던 거고 이때가 이제 구십일 년 위기가 있었던 상황인데 항상 위기의 전조로 많이 활용이 됐었던 부분들이 바로 이 장단기 금리 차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고, 근데 다 이것들은 뭐였죠? 우리가 계속 얘기했었던 경기 침체와 관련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좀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는 과정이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화되는 과정은 긍정적인데 그런 부분들이 앞선 사례들에서는 항상 뭔가 크리티컬한 경제 이벤트를 몰고 왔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계속 이런 부분이 좀 지속이 되고 있고 이게 지금 다시금 정상화되는 과정에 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시장에 녹아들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길었네요. 자, 물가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밤에 유가가 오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는데 실제로는 유가가 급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요 둔화와 관련한 부분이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좀 긍정과 부정의 요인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부정의 요인까지 말씀드리려고 하면은 일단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당장 다음 주에 발표된 물가와 연관지어서 긍정적인 부분만 좀 말씀드려보면 어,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청신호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불과 이게 지난달에는 어, 디스인플레이가 상당히 이 경로가 좀 불확실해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또 달라졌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절대적인 레벨은 높기는 합니다. 절대적인 레벨은 높긴 하다. 다만 현재 클리브랜드 연은에서 추정하고 있는 구월 물가 현재 추정치를 보면 전월 대비로는 대략 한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아, 전년 대비로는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지난달, 그러니까 지난달 같은 경우가 대략 삼 점 칠 퍼센트였고요. 지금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것은 대략 한 삼 점 육 퍼센트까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번 다음 달 한번 보시면 시월 달 한번 흐름들을 좀 보시면 이렇게 물가가 계속 둔화되는 모습을 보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청신호가 다시금 켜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런 수치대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최근에 상승했던 금리가 다소 완화될 여지도 분명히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증시에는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는 이 헤드라인 물가가 헤드라인 뭐 씨피아이라든지 헤드라인 피씨이가 좀 더 반등하는 모습, 여기는 결국 이제 에너지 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나왔지만 결국에는 이제 코어 물가, 근원 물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핵심 서비스 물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고, 그걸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가 바로 슈퍼코어 인플레이션입니다. 제가 지난달에도 언급을 해드리긴 했지만 일단 슈퍼코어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로 보면 계속 이 사 퍼센트 이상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전월 대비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경계를 갖고 지켜봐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외에 이제 세부적으로 좀 보면 이제 물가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좀 보면 이제 유가와 관련해서 유가가 에너지 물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면 배럴당 구십 달러, 팔십오 달러, 팔십 달러 일대에 가정을 해놓고 이게 올해 연말까지 가격이 유지가 된다는 가정하에 한번 예상 경로를 한번 그려본 겁니다. 예상 경로를 그려본 건데, 일단 지난달 기준으로 보면 여기에도 적어놓지만 구월 달 기준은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상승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약간 기저효과를 가진 다음에 배럴당 팔십 달러 이상으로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에너지 물가가 지속적으로 좀 하반기로 갈수록 높아지는데 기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로 좀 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항상 따져봐야 될 게 수요라고 하는 부분과 공급이라고 하는 부분을 같이 좀 따져봐야 되는데, 공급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사우디라든지 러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감산 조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 올 연말까지 일단 지속될 걸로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또 하나는 이제 수요와 관련해서는 앞서 간밤에 유가가 급락을 했다라고 했는데 수요가 좀 둔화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우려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요와 공급이 좀 팽팽한 줄다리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 지난달과 좀 달라진 부분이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만약 수요가 어, 견조하다, 더 좋아진다, 개선될 것 같다 라는 내용이 만약에 흘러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유가 상방 압력은 높아질 가능성이 있겠죠. 거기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전년 대비나 전월 대비 가격 기준인데, 일단 이렇게 두 개 다 전년 대비든 전월 대비든 올랐던 시점이 구월입니다. 근데 이 구월 물가가, 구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물가를 높이는데 네, 작용을 하겠죠. 그런데 지금 시월, 이제 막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일단 시월 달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또 마이너스로 또 전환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시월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상품 중에서는 저희가 중고차 같은 경우인데, 중고차 가격이 전월 대비로 계속해서 이렇게 개선되는, 그러니까 개선이라기보다는 높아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중고차 가격은 한 이, 삼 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실제 물가에 반영이 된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식품 가격 같은 경우도 보면 어, 일단 하락세가 약간 진정이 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다라고 하면 식품 가격 같은 경우도 일단은 크게 올라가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물가가 둔화되는데 기여하는 그 기여도 자체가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최근 들어서 중국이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을 펼치면서 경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정책들을 좀 펼치고 있죠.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반응하고 있는 어, 운임지수 중에 하나가 바로 발틱 건화물 지수, 운임지수입니다. 비디아이라고도 하죠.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보통 석탄이라든지 철광석 뭐 이런 물건들을, 원자재를 어, 실어 나를 때 쓰이는 운임 지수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보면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 그러니까 이 시점이거든요. 이 시점보다 만큼 이 최고 수준까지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는 일단 중국 경기 부양책에 대한 영향 때문에 그렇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좀 더 중장기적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석탄이나 철광석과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일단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요. 또 하나 이런 운임지수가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생산자 원가 부담 비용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결국엔 생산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그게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에 반영이 되는 시점들이 있겠죠. 네, 이런 사이클로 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그런 기미는 보이지는 않긴 하지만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까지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공급망과 관련한 부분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공급망과 관련한 부분들은 최근에 아이에스엠에서 발표한 제조업이라든지 또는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 내에도 공급망과 관련한 부분에서 크게 우려할 만한 수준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지표들이 실제 뉴욕 연은이라든지 또는 시티에서 발표한 글로벌 공급망 압력 지수에서 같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까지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 기대 인플레가 발표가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 시점에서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가솔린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데 기대 인플레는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 약간 방향성이 좀 엇갈렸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성이 같아질까에 대한 부분을 좀 초점을 맞춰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소비자 심리 지수일 것 같아요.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 이 가솔린 가격이 높아지게 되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역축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아래로 내려올수록 가솔린 가격이 비싼, 비싸지는 걸 의미하고요. 네, 높아지게 되면 저렴한 걸 의미하게 되거든요. 자, 그런 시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가솔린 가격이 비싸지면 소비 심리도 나빠진다라고 하는 거죠. 뭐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뚜렷하게 가솔린 가격이 엄청 높은 가격까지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긴 하지만 특히 올해 들어서는 지속적으로 좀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가솔린 가격에 대해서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난달에는 소폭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도 이번 다음 주에 발표된 잠정치가 더 둔화되는지의 여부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익 성장률이에요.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봐서 이익 성장률 예상치와 실제치를 이렇게 나타낸 건데, 그러니까 이 주황색 선보다 검정색 선이 소폭 위에 있잖아요. 그럼 이게 바로 의미하는 바, 이런 시점들에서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이게 어닝 서프라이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를 의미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삼 분기 예상치를 한번 좀 살펴보면 전년 대비 이익 증가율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를 기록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실질적으로는 전년 대비 감소하는 거지만 최근 아홉 개 분기 만에 이 둔화세가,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둔화되다가 이렇게 반전하는 첫 번째 시점입니다. 그래서 삼 분기 어닝 모멘텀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면 그 어닝 모멘텀, 개선되는 어닝 모멘텀을 주도하는 업종은 어디냐라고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지난 이 분기 말과 현재 시점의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라든지 경기 소비재 섹터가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부분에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메가캡 기업이라든지 또는 메가테크 기업들이 포진되어 있는 쪽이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쪽은 이렇게 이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나머지 업종들은 에스앤피 오백 전체를 기준으로 해서 포함을 해서 본다라고 하면 나머지 업종들은 그렇게 네, 좋은 모습은 아닐 걸로 보고 있죠. 왜냐하면 지난 삼 개월 전 대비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 보면 네, 추정치가 하향 조정됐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금융은 일단 플랫이에요. 보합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금융주의 실적 발표에 좀 봐, 어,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이 뭐냐면, 저희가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연, 미 연준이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갔잖아요. 시중금리가. 그러면서 각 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던 채권, 투자한 채권이든 또는 만기까지 보유하려고 하는 채권이든 그 채권에 대한 평가 손실이 어마무시하게 발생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 그래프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자, 그럼 보시면 작년 이 분기에 엄청나게 높은 네, 손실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 작년 삼 분기에 발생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게 육천구백억 달러였거든요. 당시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올 일 분기에 은행위기 있으면서 금리가 뚝뚝뚝 빠졌다가 지금 시점에서 보면 삼 분기 평균이 대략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이건 이제 분기 말이긴 하지만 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분명히 작년보다는 상당히 부담이 커진 것도 사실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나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은행들, 은행들의 이제 실적에 대한 퀄리티 부분을 체크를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핵심 지표 중에 하나가 바로 엔아이엠이라고 해서 순이자 마진이죠. 순이자 마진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금 이자와 대출 이자의 차이를 통해서 나타나는 건데, 미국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 이자는 높게 받고 예금 이자는 이렇게 많이 낮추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원래 나타났었거든요. 근데 이래서 예대 마진이 상당히 큰 스프레드를 좀 차지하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고금리 상황이 이제 유지가 되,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예금을 지속적으로 유치와, 유치하기 위해서 예금 금리를 계속 높이는 과정들이 나, 나타나면서 그런 부분들이 은행들 수익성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순이자 마진과 관련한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는 은행들의 예금 금리가 얼마만큼 높아졌는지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예금의 규모 관련한 부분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금의 규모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지 또는 유출이 발생하고 있지 않은지 이런 부분까지 좀 같이 체크해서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은행주들의 실적을 시작으로 해서 삼 분기 본격적인 어닝 시즌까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발생하고 있는 증시의 불안을 잠재울 두 가지는 역시 물가와 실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 지수로 보면 이백일선 지지력을 좀 테스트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완만하게 벗어나는 모습이 좀 나타나게 된다고 하면 다시금 이렇게 재상승하는 구간으로 접어들게 될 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는 생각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물가 관련해서는 일단은 최근에는 이제 불안한 경로가 좀 있었는데 이게 좀 안정을 찾아갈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핵심 서비스 물가, 즉 슈퍼코어 인플레가 어떻게 안정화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실적과 관련해서는 메가캡이나 메가테크 기업 중심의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된다. 그러면 나머지 업종이나 나머지 기업들의 실적이 어떻게 되는지도 제가 좀 계속해서 추적 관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형 은행주들의 실적은 금리가 뭐 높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개선에 대한 기대가 높은 상황이긴 하지만 그 퀄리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이런 지표들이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이 내용과 그리고 첨부해드린 저희 주간 일정을 자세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